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구 쪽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딱 한 절이니까 우리 다 함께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예, 이 한복은 제가 결혼식 할 때 입었던, 맞췄던 그 한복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십육 년 전에 어, 입어봤던 한복인데 그 후로 거의 입을 일이 없었는데 오랜만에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떻게 괜찮아 보이십니까? 예, 결혼한 지 십육 년이 지났는데 이 한복이 지금도 딱 맞습니다. 예, 전혀 <laughs> 체형의 변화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예, 추석은 풍요로운 그런 명절입니다. 기독교 절기로는 추수감사절이 있고, 추수감사절은 이제 십일월 달에 있지만 우리 민족의 절기는 이제 추석이 있습니다. 추석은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또 이 추석을 보내는 것이 가장 즐겁고 좋을 것입니다. 이렇게 추석을 앞두고 우리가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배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고 또 행복한 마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 어른들은 약 한 달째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오늘 이 온가족 예배에 우리 어린이들도 있고 또 우리 청소년들도 있으니까 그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졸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laughs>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좀 설교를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아니면 우리 청소년들은 티비나 영화를 볼 때 어떤 내용을 좋아하나요? 막 싸우는 내용을 좋아하나요? 재미있는 것을 좋아합니까? 아니면 스포츠 같은 그런 내용을 좋아합니까? 어떤 사람은 으시시한 아주 공포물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이 좋아하는 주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사랑 이야기. 이 사랑 이야기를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사랑 얘기가 <laughs> 제일 재밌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들 아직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자라면 이 사랑 얘기가 <laughs> 제일 어, 재밌습니다. 자, 이 고린도전서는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에는 문제가 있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서로 내가 잘났다, 내가 더 크다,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서 싸우는 사람들이 많았던 교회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내가 더 잘났다고, 내가 더 크다 이렇게 싸워보지 않았습니까? 학교에서, 가정에서, 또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그렇게 혹시 싸워보지는 않았습니까? 교회 안에서 혹시 그렇게 싸워보지는 않았습니까? 내가 잘났다, 너가 잘났다 이렇게 혹시 싸워보지는 않았습니까? 자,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막 싸운다는 소문이 멀리까지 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서로 성도들끼리 싸우면요, 이 소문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퍼지고 더 멀리 퍼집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동네 사람들까지 다 알게 됐는데, 와, 그 교회 있잖아. 그 교회 사람들이, 그 교회 성도들이 맨날 싸워. 그 교회 성도들은 사랑이 하나도 없대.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소문이 멀리까지 퍼지게 되어서 이 바울의 귀에까지 들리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소문을 들은 이 바울은 이제 그만 좀 싸우세요. 예? 너 이제 그만 좀 성도들끼리 싸우세요. 교회에서 그만 좀 싸우세요. 이제 그만 좀 싸우고 이제 사랑을 좀 해보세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고린도 교회가 싸운 이유를 보면 여기 고린도 지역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고린도 지역은 아주 잘 발달된 항구 도시였습니다. 도시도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학문도 많이 발달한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 도시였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도 아주 부족함이 없는 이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 도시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고린도 교회 재주가 많은 사람들, 은사도 많은 사람들, 우리가 볼 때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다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모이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는 개인적인 욕망으로 가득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냐면 서로 편을 가르는 일이었습니다. 파를 나누는 일이었습니다. 나는 누구 파, 나는 누구 파, 나는 누구 편, 나는 누구 편. 나는 싸움 잘하는 사람 편, 나는 똑똑한 사람 편, 나는 힘센 사람 편. 이렇게 파를 나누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우리 고린도 교회가 그랬다는 것인데 어떻게 파를 나눴냐면, 에이, 나는 바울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에이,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파벌이 생긴 것입니다. 자, 이렇게 파를 나누기도 하고 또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 저 사람 저렇게 못생긴 사람이 있는데, 자, 저 사람 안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까? 저 사람 안에도 성령께서 함께 하실까? 여러분, 바울은 얼굴이 그렇게 잘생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바울의 외모를 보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저렇게 외모도 시원치 않은 저 사람이 하나님을 정말 알기는 알까? 성령님께서 그 안에 정말 있을까? 이 바울을 얼마나 무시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해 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외모로 판단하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그것이 그 사람의 전부인 것처럼 판단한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주나 은사, 달란트를 가지고 이제 또 자랑하고 편을 가르기 시작하는데, 야, 나는 방언을 잘해. 나는 외국어를 잘해. 나는 예언의 은사도 있어. 나는 하나님의 말씀 얼마나 잘 아는데. 나는 이 세상에 지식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난 이걸 잘해. 난 이걸 잘하니까 우리 교회에서 최고야 하면서 서로 이렇게 싸우면서 자랑하기에 바빴, 바빴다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자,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 되지 못하는 이 고린도 교회, 이렇게 싸울 때 이 바울은 서로 사랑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바울은 설명을 하는데, 이 사랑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리고 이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우리의 몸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유초등부 학생들 여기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에게는 몇, 머리가 몇 개 있죠? 하나 있습니다. 다리는 몇 개 있을까요? 팔은 몇 개 있을까요? 예, 머리, 다리, 팔 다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라도 없으면 불편하고 하나라도 아프면 온몸이 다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온몸이 다 아픈 것입니다.
여러분, 제 몸 가운데 유독 팔만 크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이상하겠습니까? 제 몸 중에 유독 다리만 길다. 저는 좀 좋겠지만 <laughs> 여러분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제 머리가 지금 이 머리보다 한 세 배는 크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모습 또한 이상할 것입니다. 자, 우리의 몸은 적당하고 그에 맞는 역할을 할 때 그때 몸의 모습이 가장 보기 좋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바울은 이 교회의 모습을 몸에, 사람의 몸에 빗대어서 설명을 했는데 각자 다른 모습을 서로 인정하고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사랑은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 사랑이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에이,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자. 내가 가고 싶은 데 가자. 하고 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아마 상대방은 다음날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 이제 만나지 말자. 그만 만나자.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내가 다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에게 화가 난다고 해서, 힘들다고 해서 그걸 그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유초등부 학생들 이 자리에 남아있는 학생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아마 없을 것입니다. 맨날 혼나고 <laughs> 맨날 얻어 터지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사랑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 무엇이 중요하냐면 참는 것이 중요해요. 참는 것이. 인내하는 것, 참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내가 손해볼 때도 있고 내가 양보할 때도 있고, 내가 손해볼 줄도 알아야 되고 양보할 줄도 알아야지 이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손해를 절대 볼 수 없어. 나는 절대 양보할 수 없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 사랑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랑의 실천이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랑의 실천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사랑에 대해서 이 바울이 쭉 설명을 하는데, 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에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중고등부 학생과 우리 유초등부 학생들이 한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성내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자, 바울이 이렇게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사랑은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닮고 배워야 될 예수님의 성품이고 우리가 실천해야 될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우리 장년들은 한번 해봤을 텐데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 사 절. 자, 여기 사랑은에 예수님을 넣고 그 앞에 계속 예수님을 넣으면 이 어, 모든 사랑에 대한 말씀이 예수님의 성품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똑똑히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예수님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성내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참으며, 예수님은 모든 것을 믿으며, 예수님은 모든 것을 바라며, 예수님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자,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성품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우리가 배워야 되고 실천해야 될 예수님의 성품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이 사랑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영원한 것이 있을까요? 없어지지 않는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랑하고 있는 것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영원한 것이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들 목소리가 좋으신가요? 노래를 잘하시나요? 이 좋은 목소리가 몇 년 가겠습니까? 여러분, 돈 많은 사람 부럽죠? 그런데 그게 영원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건강 오래 가겠습니까? 지금 건강해서 백 년도 살 수 있을 것 같고 더 오래 살 수도 있을 것 같죠? 그런데 그것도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젊음 오래 갈까요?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학생 이곳에 있지만 시간이 흐르면 저처럼 되고, 시간이 흐르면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들처럼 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이라고 우리 어린이 시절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면 점점 변하고 또 때로는 이렇게 영원한 것이 없는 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여러분, 지식은 영원하겠습니까? 계속 바뀌고 새로워지는 것이 사람의 지식입니다. 여러분, 믿음, 믿음을 우리가 계속 강조하고 중요하게 여기지만 이 믿음 역시 하늘나라에서 필요하겠습니까? 하늘나라 갈 때는 이 믿음이 필요하지만 들어가서는 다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믿음이 하늘나라에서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소망, 우리 삶에 대한 소망도 천국 가는 그 소망인데 천국에 가는 그 순간 이 소망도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랑은요, 천국에서도 우리가 계속 사랑하면서 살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 우리 옆에 있는 그 사람 그대로 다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좋으시죠? 별로 안 좋으신가요? 네, 옆에 있는 그 사람 그대로 다 만날 줄로 믿습니다. 간혹 올 줄 알았는데 못 온 사람도 <laughs> 생기기도 하고 못 올 줄 알았는데 오는 사람도 생겨서 우리가 놀라게 되겠지만 그대로 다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천국에 가서 우리가 계속 사랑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랑했던 것 그대로 다 남을 것이고 그곳에서도 우리는 계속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영원한 것이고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들 삶에서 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참 기독교인이다, 참 교회 다니는 사람이다, 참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볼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믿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정말 교회 다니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을 볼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자, 우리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성도 하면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고 성실하게 예배 나오고, 찬양 부를 때 열심히 열정적으로 찬양을 부르고, 기도할 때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을 열심히 읽으면 아, 그 사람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 참 그리스도인, 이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앞부분에 보면 아무리 방언을 잘하고 아무리 예언을 잘하고 능력이 있고 세상에 지식이 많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교회에서 그렇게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그 믿음이 좋아서 산을 옮길 만큼 큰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무엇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아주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충격을 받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지식을 얼마나 강조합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는 얼마나 이 믿음을 강조합니까? 자, 그런데 뭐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 충격을 받지 않으시나요? 저는 읽으면 읽을수록 이렇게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얼마나 기도를 많이 강조합니까? 교회에서 얼마나 이 믿음을 많이 강조합니까? 교회 열심히 빠지지 않고 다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잘하고 믿음이 좋으면 제일인 줄 알았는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딱 읽으면 딱 우리 마음에 딱 걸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교회 다니는 사람은, 참 그리스도인은, 참 믿는 사람은 사랑이다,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내가 아무리 말을 잘하고 천사와 같은 언변이 있더라도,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자, 여기 읽었던 말씀 가운데 제일 제가 의문이 가는 말씀이 있었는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 말씀, 여기 이 말씀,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가진 것의 일부분을 주는 것도 아니라 다 주는 것, 전부를 주면서 구제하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것, 이건 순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순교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자, 여러분, 사랑 없이 내 전부를 내어주고 사랑 없이 내 몸을 불사르게 순교하는 것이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생각하다가 깨달은 것이 있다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정말 강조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들끼리, 사람들끼리, 성도들끼리의 사랑을 정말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서로 사랑하라. 서로 우리들끼리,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내가 구제할 때도, 내가 순교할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순교해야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교해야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제해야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 그리고 우리 사람들끼리, 우리 가족들끼리, 우리 이웃들끼리 정말 사랑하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동물 가운데 고슴도치과의 호저라는 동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우리 어린이들 아시나요? 호저라는 동물 아세요? 예, 이 호저, 고슴도치과인데 고슴도치보다 이렇게 가시가 훨씬 더 긴 동물입니다. 자, 이 가시가 너무 많으니까 혼자 지내는 것이 외로워서 다른 호저에게 다가가면 자꾸 이 가시가 다른 이 호저에게 찌르니까 서로 서로 다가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다가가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될까요? 외톨이가 되어서 혼자 지내게 되는 동물. 가시 때문에 다가가지 못하는 동물이 바로 이 호저입니다. 여러분, 교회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전도하다 보면 교회를 안 다니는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회를 안 다니는 크리스찬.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교회를 안 다니는 크리스찬. 무슨 이야기일까요? 예수님은 믿는데 나는 죽어도 교회는 가기 싫다. 교회 안 가고 집에서 그냥 티비 보면서 편하게 설교 말씀 듣고 그냥 성경 읽으면서 사는 것이 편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교회 가기 싫다고 이야기합니까? 교회에서 상처받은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으로 대해주지 않고, 내가 교회 갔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챙겨주지 않고 때로는 나를 무시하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상처를 받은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믿는데 교회는 가기 싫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사람일수록 외로움을 더 많이 타고 사랑에 굶주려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는 그런 사람이 혹시 안 계시나요? 야, 너는 열심히 교회 다녀라. 나는 교회 안 다니겠다. 뭐가 부족해서 그럴까요? 우리가 그 사람에게 보여준 사랑이 부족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추석인데 우리 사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이렇게 어, 실천하는 그런 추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사람에게 또 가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한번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사랑으로 정말 아껴주고 챙겨주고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추석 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 또 가족들과 친척들과 시간을 보낼 텐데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들 안에서 또 일상생활 가운데 만나는 친구들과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특별 우리 성도들과의 관계 안에서 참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랑을 실천해 나가기 원하고 이번 추석도 은혜롭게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